아, 네. 예전에는 초음파가 발명되기 전에 산부인과에 이제 내원해서 의사가 산모의 배를 촉지해가지고 태아의 위치, 태아의 크기, 그리고 자궁의 종괴 유무에 대해서 판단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정확하게 태아에 대한 진단이 거의 불가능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는 주산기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어요. 하지만 초음파가 점점 발달됨에 따라서 산전에 진단이 가능한 태아의 질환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. 태아의 진단을 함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어떤 것이 있냐 하면 미리 신생아 시기에 적절한 치료할 시기를 결정을 할 수가 있고요. 치료 계획을 미리 세울 수가 있고요. 더 나아가서는 뱃속에 있을 때, 태아 상태로 있을 때의 치료를 또 할 수 있어요. 태아 치료라고 하죠. 그렇게 이제 의료가 발전되어 왔는데요. 거기 중심에는 초음파의 발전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의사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경험이 있더라도 의료기기의 도움 없이는 정확한 진단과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나은 치료의 계획과 치료의 시기를 조율하기 위해서는 의료기기, 특히 고가의 장비, 해상도가 높은 초음파가 산부인과, 산과 영역에서는 아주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